또 갈 것 같나요? 자이언트스텝? 뭐 갈지 안 갈지를 누가 알겠습니까만은 보통 이런 식으로 차트를 그려놓으면 일단 뭐 갭은 보통 띄우죠. 갭을 띄우고 갈지 팔아먹을지는 그 당일날 딱 시작해가지고 여기 고점을 돌파하는지를 잘 봐야 돼요. 공부를 좀 많이 하신 분들은 여기 돌파 근처, 그러니까 4만원 건이죠. 4만원부터 근처 해가지고 뭐 호가의 흐름 같은 걸 보면 뭐 돌파를 할지 말할지 판단이 되는데, 공부를 안 하신 분들은, 못 하신 분들은 그냥 차트상으로 느낌으로 봐야겠죠. 갭이 만약에 4만원 위로 뜨면은 이게 몇 퍼지? 너무 많이 뜨면 안 되고 5% 정도는 괜찮아요. 5, 6%는 괜찮네요. 얘가 만약에 정말 갈 거면, 시원하게 갈 거면 4만원 위에서 시작하는 게 제일 좋아요. 여기 시작하면 바로 치고 올라갈 수가 있죠. 그러면 여기 저항대가 매물이 거의 없기 때문에 여기서 만약에 시작해버리면 그러면 더 칠 수도 있죠. 시간에 오르지 않았을까? 시간엔 상이니까 갭 뜨겠죠. 예. 아침 시가가 근데 어설프게 시작하는 것보다는 4만원 좀 위에서 시작하는 게 제일 좋겠네요. 여기 시작하면 고점 돌파하는 기준으로 해가지고 뭐 시초가에 한번 뭐 소액으로 노려볼 수 있는 매매도 할 수 있을 것 같고, 상장주네요. 신규 상장주. 네. 갭을 너무 많이 뜨면 오히려 안 좋은 게, 너무 많이 뜨면은 만약에 갭을 엄청 높게 띄었다 그러면 안 들어가는 게 좋죠. 그러면 물량 던져가지고 이렇게 역음봉이 나올 수 있어요. 아침부터 그냥 던져가지고 연봉 길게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갭을 적당히 띄워야 되고, 너무 많이 띄우면 오히려 음봉으로 끝날 수도 있다. 근데 제대로 띄우면, 이 정도 띄우면은 뭐 여기나 이 정도 띄워가지고 아침부터 치어 올려서 고점 돌파가 나오면 내일 한 번 더 올릴 수도 있다. 네, 그렇습니다. 전고 돌파를 해주면 보통은, 그러니까 전고 돌파 좀 직전에서 시작해서 전고 돌파를 하면서 가면 양봉으로 끝날 가능성이 높을 거고, 근데 애초에 갭을 너무 많이 띄어서 전고보다 훨씬 위에서 시작해버리면 오히려 거꾸로 팔아먹을 가능성도 있는 거고요. 내일 아침 반응을 봐야 돼요, 이런 거는. 근데 갭 자체가 4만원보다 밑에 뜨는 거는 그렇게 좋아 보이진 않습니다. 그러면 그냥 음봉 나올 수도 있습니다. 4만원이 왜냐면 이게 또 매물 저항대가 되기 때문에 뭐 이 정도 밑에 시작하거나 하면은 음봉으로 눌릴 수도 있어요. 이건 그렇게 보면 될 것 같아요. 신규 상장된 종목 같은데.